오늘 엄마 생일인데 어떤 이벤트를 할까? 그래. 둥이랑 둥이 엄마를 초대하고 세왕이랑 홍구는 초대를 안 해도 알아서 올 거니까 얘네는 패스.
건도야! 창고 가서 엄마 보물상자 있지? 그것 좀 가져와.
보물상자? 그런 게 있었나?
있잖아, 그거.
그니까 그게 뭔데?
내가 아끼는 보물상자! 앞치마! 신상 앞치마! 내가 그거밖에 더 있어!
잠깐만, 우리 집에 지하 창고가 있나?
빨리 가! 일단 가!
가. 알았어, 알았어!
저기 계단! 한 층 더! 거기서 엘리베이터 타!
엘리베이터!
지하 15층!
15층!
쭉 내려가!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아휴, 청소 다 끝났다. 나 둥이 엄마랑 놀러 가야지. 여보세요? 둥이 엄마.
건도 어머니.
나 오늘 생일인데 홍구네 놀러 가요.
어머, 정말요?
홍구 엄마가 오늘 비번이래.
아, 신난다.
파자마 파티 밤새 놀아봐요.
밤새 놀아봐요.
<gasps> 뭐야? 우리 집에 이런 데가 있었어? <laughs> 아니, 근데 어디 있다는 거야? 뭐야 이거? 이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아니 뭐야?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
건도야, 문이 고장나서 닫히면 안 열리니까 꼭 문 열어놓고 해.
안 돼! 맞다, 핸드폰! 안 갖고 왔잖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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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주세요, 엄마! 안 들리나? 안 들리겠지, 지하 15층인데. 아, 어떡해. 뭐야, 여기 창문도 하나도 없고. 분명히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도움될 만한 물건을 찾아보자. 주전자! 그 도움 될 리가 없지. 기타? 기타 필요도 없고. 뚝배기도 필요 없을 것 같고. 뿅망치! 이걸로 뭐 문을 부술 수도 없고. 전화기다! <laughs> 여보세요? 네, 저 김건도요. 아니, 김건도요. 아니, 건 아니고 김건도요. 저 창고에 갇혔어요. 살려주세요. 문이 안 열려요. <laughs> 전화가 될 리가 없지, 이제.
아니 도대체 이게 여기 왜 있는 거야? 어? 뭐 본드야? <laughs> 아, 갇힌 것도 모자라서 이제 움직이지도 못해. <laughs> 살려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진짜 많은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너무 배가 고픕니다. 오늘 하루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면 제가 진짜 앞으로 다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다리야, 다리야.
Nope.
귀신이세요? 귀신이세요? 가지 마세요. 사람 좀 살려주세요. 제가 지금 움직이질 못하고 있어요. 혼자 있기 무서워요. 같이 있어주세요.
너무 놀랐나? 지금 시간이 몇 시야? 건도! 이 자식이 생일인데 지당컨! 가만 안 두겠어.
여기야! 사람 살려주세요! 저 김건도예요! 그때 알것 제가 못 움직여서 그래요. 알것 살려주세요, 저기요! 알것 부스러 걸렸잖아! 엄마잖아, 엄마.
우리 미미.
그 미미야? 난 레온 줄 알았는데.
태기.
태기는 내 입속에 있는데. <laughs>